세종대왕의 후궁, 의붓아들에게 죽다. 세종의 총애를 받았지만 결국 의붓아들에게 죽임을 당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바로 혜빈 양씨. 혜빈 양씨는 현감을 지냈던 양경의 딸로 태어나 궁녀로 입궁했습니다. 내명부 소속의 궁녀로 병약한 세자 문종을 돌보던 중 세종의 눈에 들어 승은을 받아 후궁이 되었죠. 총명하고 온화한 성품으로 세종의 총애를 받았고 세 아들까지 낳으며 정일품 빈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러던 1441년 문종의 비 현덕왕후가 단종을 낳고 세상을 떠나자 세종은 혜빈 양씨에게 어린 단종의 양육을 맡겼는데요. 그녀는 단종을 친아들처럼 아꼈고 단종 역시 어머니처럼 따랐죠. 그러나 문종이 죽고 어린 단종이 즉위하면서 상황은 급변했습니다. 1453년 숙부 수양대군이 계유정난을 일으켜 권력을 잡자 단종을 보호하던 혜빈 양씨는 눈엣가시가 되었죠. 결국 세조는 그녀를 역모로 몰아 청풍으로 유배 보낸 뒤 재산을 몰수하고 끝내 교수형에 처했는데요. 단종의 간절한 구명 요청에도 그녀의 운명은 바뀌지 않았죠. 세종의 후궁이자 단종의 어머니와도 같았던 그녀는 결국 의붓아들에게 죽임을 당한 비운의 여인으로 남았습니다.